잘 안 먹힌다니. 그래서 이거를
애가 힘이 약해.
이거를 두 번 누르면 가로가 되긴 하는데 내려가 이걸 딱 동그라미 딱
갑시다. 일 층
이거는 그냥 꽂아서 킵니다. 오늘 지금 어디 가시나요?
하고 있어요?
네.
음. 저는 오늘 오세훈 명태균 게이트 의혹 진상규명 촉구 기자회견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명태균 씨가 국회 내일 국회 국감 증인으로 출석을 하는데, 그 진짜 뭐 출석을 해서 분명하게 문제 있는 부분은 지적을 하고 사실대로 이야기를 해주길 원합니다.
내일.
지금까지 보면 태도가 좀 불분명하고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서 어, 뭐 그런 내용들을 포함해서 좀 요구를 할 거고, 그리고 특검에서 명태균과 오세훈 관련된 수사가 좀 진행이 안 돼서 그런 부분도 좀 촉구하려고 합니다. 오, 공사 중이다.
그리고 국감에서는 이제 증인으로 나오면 선서하게 되잖아요.
음, 위증.
네. 만약에 지금까지 둘이 했던 주장을 반복하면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음. 그래서 내일 굉장히 좀 관심 있게 저도 보려고 하고, 그동안은 이제 일방적으로만 얘기하거나 아니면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게 일부 이제 흘러나오는 정도였는데, 내일은 뭐 명태균 씨가 직접 공개적으로 그동안 자기가 받아왔던 의혹이라든지 자기와, 자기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서 진술하게 되는 거니까 내용을 좀 보려고 합니다.
말씀하시고.
음, 오늘도 그 시선집중, 김종배의 시선집중 가서 절반 이상이 부동산 관련된 얘기더라고요. 질문이. 그래서 좀 제 생각을 좀 이야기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지금처럼 오르게 된 원인을 오세훈 시장은 지금 전임 시장 탓을 하는데 그렇지 않죠. 사 년 동안 시장을 했는데요. 그리고 어, 본인 재임 기간 동안 제대로 된 주택 공급을 뭐 하지 못했고, 오히려 토허제 관련된 정책, 정책 혼선 때문에 어, 우리 부동산 가격 상승이 불을 당겼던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대책으로 지금 오세훈 시장이 내놓고 있는 민간 중심의 공급책도 뭐 필요한 부분이지만 민간만으로 모든, 어, 공급을 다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민간과 공급이 같이 가야 되고 하다는 점, 오늘 아침 라디오 인터뷰에서 꽤 길게 제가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한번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가을 되니까 이제, 어, 각 여러 지역에서, 어, 각 지역별 특산물 갖고 와서 홍보하는 행사가 국회 내에서는 자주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누구와 함께 하시나요?
오늘 기자회견은 새로운 서울 준비특별위원회 차원에서 하고요. 어, 국감 때라서 국회의원들이 많이 못, 못 오는데 그래도 김동아 의원이 시간 내서, 어, 와주시기로 했고, 시의원님들 여러분이 좀 와서 같이 하게 됩니다. 우리 시의원님들도 역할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익숙한 시의원님 한 분이 지금 <laughs> 왔다 갔다 하시는. <laughs> 아니, 피켓도 넣어야 돼? 응?
공간이 조용해.
음, 아마 국감 때니까 이제 다 상임위원장에 기자분이 가 계시겠죠, 뭐.
근데 오세훈은 수사를 한 지가 꽤 됐잖아요.
음, 압수수색도 이루어졌었고, 영장에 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가, 당시 압수수색 영장에 보면 여러 이야기가 써져 있었는데, 그 뒤로 뭐 이렇게 특별히 진행되는 게 없고.
수사해달라고 하기도 했고. 그리고 뭐 한겨레 기사에 따르면은 오세훈 포함 하겠다.
음,
근데 아직 결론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요. 아이고, 음, 아이고. <laughs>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신 분이 계시, 우! 김동아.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기자회견에서 좀 발언이 있으시다는 것 같거든요. 사실 그게 무슨 발언으로 아까 이거 기자회견 네?
그래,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한마디요?
음.
어떤 발언을 간단한 설명만 해주세요.
응.
아, 안녕하세요.
박유진 네.
박유진, 박유진.
네.
안녕하세요.
네.
어이구, 건강검진 일정까지 미루시고 진짜 감사해요.
시. 그러니까.
모두 발언을 좀 하시나요?
발언을 저하고 김동아 의원이 좀 하고, 회견을 두 분이 읽고, 하,
회견문 낭독하기 전에?
네.
시의원 중에 한 분이 또 발언을, 예.
아, 그럼 잠시만요.
좀, 좀 잠깐 짜야 되겠다. 예?
어, 예, 모두 발언하고 네.
제가 지금 명함이 없어서 바뀐 맞게 죄송해요. 명함을, 명함 있어요? 어.
네, 상갑별 소개하고 그리고 김동아 의원님이 모두 발언.
그러니까 모두 발언이 없고 이제 두 분 국견이 발언.
다 가져가셔도 돼요.
어, 다 가져와도 돼?
네, 그냥 간단하게 오늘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최재란 의원님하고 상의 좀 해주셔.
네, 알겠습니다.
어.
짐불 좀 주세요.
음.
우선 된지 일 년 넘었나?
음?
우선 된. 네. 네.
박유진. 박수왕님이 읽으시겠습니까? 이병도 박수성이 기자회견 낭독.
저보다는
음? 음. 오! 오셨습니까?
어, 의원님. 아유, 의원님 감사해요. 아유, <laughs>
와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아유,
천,
혼자도 안 주시네.
아닙니다.
천군 만마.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천군 만마.
아니, 나는 그냥 와서 옆에 서 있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의원님, 여기 발언문과 피켓입니다.
건강검진은 그래서 언제로 미루셨어요?
십이월 삼일이요.
아이고, 한 달 사이에.
왜냐면 그때가 예결이어서 예결위원 아니니까 그때 아니면 저희도 이제 십일월부터는
음, 어때? 음, 정신없으시죠?
어, 의원님도 가운데. 의원은 나와서
왜 그러십니까, 의원님?
일본 갔어요?
네, 그래가지고
시의원들이 좀 일본 가셨어요.
일본 놀러 갔어? 아, 갈 수도 있죠, 뭐.
아, 갈 수도 있지.
고생하는데. 아, 그렇구나.
어떻게 지금 시간은 됐고 비어있기 때문에 해도 되는데 일 분 남았긴 남았어요.
박유진 의원이 왔다가 그러니까 왔어요, 왔어요.
박유, 박유준 어디 있어?
왔는데 왔는데 좀 화장실 가는 것 같아요.
박유준. 아, 화장, 갔다 오시면 하죠, 뭐. 박유준 의원님 화장실 가셨대요.
아, 네.
우리 또 판사가 또 막 웃으셔가지고
응?
예, 예.
음, 끝나요? <laughs> 시간은 됐습니다. 올라갈까요?
네.
저 우리 열 시부터잖아, 상임위.
네, 맞습니다.
맞죠?
뭐라고요?
음.
네네.
준비 다 되셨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시죠. 박유진 의원님. 야, 이, 이 피켓은 앞뒤가 다 오세훈 시장에 대한 거네.
네, 안녕하십니까 기자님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오세훈 시장의 불법 여론조사 비용 대납과 명태균 게이트 의혹에 대한 수사를 촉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어, 새로운 서울특별위원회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정감사가 한창입니다. 오세훈의 각종 실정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수사는 지지부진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수사를 촉구하기 위한 자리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우선 참석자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박주민 국회의원님, 예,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김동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서울시의원들입니다. 이병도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승미 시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칠성 의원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박유진 의원님도 힘을 더해주고 계십니다. 네, 이번에는 박주민 국회의원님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서울 준비특별위원회 위원장이기도 한 박주민입니다. 내일 국회 행안위 국감에 명태균 씨가 드디어 증인으로 출석합니다. 아, 드디어 명태균 씨, 그리고 오세훈 시장, 그리고 국민, 이렇게 삼자 대면이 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불법 여론조사가 있었는지, 그에 대한 비용을 대납한 바가 있었는지 관련된 의혹의 진실이 밝혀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명태균을 만났지만 여론조사를 의뢰한 적 없다. 김한정이란 사람은 단지 후원자 중에 한 사람일 뿐이다. 명태균을 쫓아냈다. 명태균과 통화한 적도 없다. 이렇게 명태균 씨가 주장해왔던 것들을 오세훈 시장과 그 측근들은 계속 부인해왔었습니다. 그러나 내일 국감장에서조차 이런 이야기를 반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진실을 밝힐 수 있을지 어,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오세훈 시장이 떳떳하다면 당당하게 증인 선서를 하고 명태균 씨 앞에서 그리고 국민 앞에서 직접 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진실은 회피한다고 가려지지 않을 것입니다. 내일 국정감사를 시작으로 오세훈 명태균 게이트의 진실을 밝히는 문을 열고 특검 수사로 그 진실을 완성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서울특별위원회 위원장답게 예, 결기 있는 발언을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김동아 국회의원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로운 서울 준비특별위원회 위원 서울 서대문갑 국회의원 김동아입니다. 드디어 내일 어, 행안위 국감에 오세훈과 명태균이 동시에 증인으로 출석하게 됩니다. 오세훈 시장은 명태균으로부터 불법 여론조사를 받지 않았다고 수차례 얘기하고 다녔지만 진실은 이미 드러나 있습니다. 명태균으로부터 정, 정당한 대가를 지급하지 않고 불법 여론조사 결과를 받았으며 또한 그 내용마저도 제대로 된 여론조사가 아닌 불법적으로 이루어, 이루어진 것이 많은 언론 보도를 통해 밝혀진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일 년이 다 되는 기간 동안 검찰은 아무런 수사 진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내일 행안위 국감을 기점으로 해서 특검은 제대로 오세훈과 명태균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어야 됩니다. 김건희 특검의 한 부분이 바로 명태균 게이트입니다. 김건희 특검은 즉각적으로 오세훈과 명태균에 대한 강제적인 수사에 착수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내일 국감에서 증인으로 나오는 오세훈 시장은 제대로 된 답변과 진실된 답변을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또 한 번 명태균 게이트뿐만 아니라 위증의 벌마저도 책임을 묻게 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음.
네, 말씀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서울시의원 박유진 의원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서울시 의원 박유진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요구하고 있는 것은 단 한 가지 명쾌한 어, 주장 하나입니다. 국민들은 알고 싶은 겁니다. 도대체 오세훈 서울시장과 명태균 씨와의 어떤 관계가 이토록 대한민국 전체를 흔들고 있는 의혹과 의심의 출발이자 끝이 될 것인지가 오늘 이 시간의 주제일 텐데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여론을 대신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대의민주주의 제도를 채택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선거법이 그토록 강력하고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국민 여론을 왜곡하는 어떤 행위조차도 가장 무겁고 엄중하게 바라봐야 하는 것은 직접 민주주의를 온전히 간접 대의제로 승화해서 유지시키고 있는 대한민국의 운명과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는 과정이 같이 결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명태균 게이트의 요건은 딱 한 가지 명징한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권한으로 국민 여론을 왜곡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 상식적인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내일 국감 현장에서 그 의혹이 해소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많은 국민들이 얼마나 절실히 바라고 있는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회자 소개를 하지 않았다고 말을 들었습니다. 예, 저는 서울시 의원 최재란입니다. 예, 이번 순서는 우리 이병도 시의원과 박칠성 시의원의 예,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이게 읽었으면 좋았을 텐데.
네, 서울시의원 이병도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불법 여론조사 비용 대납 등 오세훈 명태균 게이트 의혹, 오세훈 시장은 직접 답하라. 내일 시월 이십삼일 행정안전위원회 서울시 국정감사에 명태균 씨가 증인으로 출석합니다. 이번 서울시 국정감사는 오세훈 시장의 불법 여론조사 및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의혹을 밝히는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중순 오세훈, 명태균, 김한정 세 사람이 함께 만난 자리에서 김한정 씨가 명태균 씨에게 이기는 조사는 왜 안 나오냐라고 물었다는 발언이 있었음이 언론과 명태균 씨의 법률 대리인을 통해 제기되었습니다. 명태균 씨가 실질적으로 운영한 미래한국연구소는 총 스물다섯 건의 여론조사 중 열세 건이 오세훈 관련 조사, 그중 일부는 불법 여론조작용 조사라는 의혹이 짙습니다. 그뿐입니까? 여론조사 비용 삼천삼백만 원을 대신 송금한 김한정, 그러나 오세훈 시장의 선거 비용 내역에는 그에 관해서는 단 한 줄도 없습니다. 이게 대체 뭡니까? 불법 대납과 회계 누락의 정황입니다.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명백한 선거 범죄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선거를 치르고 지금 서울시를 운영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선거농단 아닙니까?
그런데 검찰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압수수색, 소환조사 다 해놓고 사 개월째 아무 결론이 없습니다. 명백한 증거가 쌓여있는데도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특검은 뭐하고 있습니까? 김건희 특검법 제이 조 일 항 십일 호 명태균 등이 관여한 이천이십일 년 재보궐선거 불법 여론조사 및 공천거래 의혹 사건법에 명시된 사건입니다. 그런데도 특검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검이 더 이상 검찰의 뭉개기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특검이 즉각 나서야 합니다. 내일 서울시 국정감사는 특검 수사의 속도를 높이는 분수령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거짓으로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떳떳하다면 내일 명태균 앞에서 직접 말하십시오. 지금까지 말을 반복한다면 둘 중 한 명은 국감장에서 이중죄로 법의 심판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오세훈, 명태균 게이트는 권력과 여론조작이 결탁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농락한 선거범죄 의혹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새서울준비위원회는 이 사건의 진실을 끝까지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새로운 서울준비위원회 위원장 박주민.
음, 이승미 의원님이 발언을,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예, 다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니, 우리 의, 의원님 오셨는데 의원님한테 뭔가 역할이 있어야 되는데, 어? 잠깐만요. 우리 <laughs> 라이브로 하다 한 말씀 해주세요. 일로 일로 일로. 아니, 우리 이승미 의원님 역할이 없으셔가지고 이거 좀 바뀌어주세요. 네. 자, 의원님, 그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아유, 아유.
빨리 빨리 빨리. 예? 왜?
자리만 지키러 왔.
아이고. 예, 저희는 이제 국감하러 가야 돼서요. 열심히 할게요. 내일 기대해 주시고. 음. 다들 고생하셨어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